응? 좀 자는 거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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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이고, 배추가 얼마나 큰지.
아빠?
아유,
아빠 나도 보자. 할머니.
작년에 우리 김치 한 통 받아 먹었는데.
할머니.
어. 뭡니까, 지금 아저씨? 아이고, 왜 그러세요?
연애.
응?
시계.
응? 시계?
응 개. 팔. 응 개.
시계?
우기, 우기, 우기.
응, 응. 그치요? 고모가 웃기지?
나.
예쁘지도 않으면서.
우미.
어.
고은이?
어디, 우미.
고은이 잠자고 있지?
응.
고은이 예뻐?
응. 나도 보자. 언니 좀 보자. 우니. 어디, 우니.
응. 우리 나가자.
우니. 짜잔! 하나, 아빠, 아빠, 언니, 언니, 하나, 오다, 언니, 아, 아빠, 끼기,
어, 예원이 와주세요.
오빠, 오빠, 오빠.
까꿍. 고은아. 고은아. 예원이 그거 어디서 갖고 왔어?
어디?
어디서? 엄마 거. 빨리 갖다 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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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밖에 나가고 싶어? 응, 아, 그러자. 응. 왜? 예원아, 우리 밖에 나가서 우리 책을 좀 보자. 음. 보자. 아니, 아니, 보자. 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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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예원이 이제 언니한테 가봐.
응가? 예원아, 이리 와봐.
응.
우리 책 읽자.
언니한테 가봐.
그래? 어, 재밌는 책. 응. 너 한 개. 엄마, 애기 엉덩이 씻어?
음.
똥 싸듯이 해서?
옮겨놨어.
네가?
음.
자, 이제 그러는 건. 아유. 너는 나도 찍어. 어? 우국장 찍어. 영아, 이리 와. 오빠 안 타는데. 애기야. 고나 뭐해? 언나, 어야. 그치, 고은이야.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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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가 책 읽어줄게. 언니, 언니. 와, 손책은 참참해. 와, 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꼬꼬, 꼬꼬. 어, 이게 무슨 모자지? 아니야. 무슨 모자지?
얼굴만 찍었지?
당연하지.
아빠, 하나, 하나, 하나.
앉으면 얼굴이 좀 틀리지? 예원이도 여기 앉아봐, 옆에. 여기 앉아봐. 아가 있는데 앉아서 아가 예쁘다 그러고.
아,
아이고. 엄마 그럼 이쪽으로 앉아. 이쪽으로.
아니, 아니,
거기 앉고 싶어? 아이고, 트름했다. 아이고. 시원하겠다.
꼭, 아자, 아자.
아이고, 시원해라. 꾹 그랬어? 어. 응, 아가 뽀 좀 해줘.
음.
기.
음. 여기다 아가 예뻐요? 예원 아가 예뻐요?
네.
얼만큼 예뻐요?
응금.
음, 조금 예뻐요? 많이 예뻐요?
아니.
많이 예뻐요? 어, 귀 만지면 안 돼요. 아가가 싫어해요.
음.
만지지 마세요.
음.
응?
엄마.
네. 아가 좀 불러봐봐.
언니.
고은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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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엄마.
응, 응,
엄마. 엄마. 엄마.
응, 응,
엄마. 엄마. 짜자잔. 애기, 애기.
응. <laughs> 언니가 왜 일어나? 그러겠네.
언니,
아빠?
음.
언니, 엄마.
엄마도 있어요? 또 누구 있어?
언니, 언니, 나, 언니.
고은이? 언니 있어?
언니는 뭐해?
틀으면서 쉬어야지.
네.
언니 책 봐?
여기 밑에다가 놓고 이걸 돌리면은 어, 이거 탁 한다니까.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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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뭐야? 뭐야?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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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원아.
잠깐만. 얘 내.
아빠, 누나. 이거 왜 이러? 언니.
응. 어, 조심해. 어, 울잖아. 울, 어, 지연아 그러는 거 아니야. 어허.
예원이 봐, 예원이 봐.
고은아.
언니가 일어나.
좀 이따 기분 좋을 때가 있다. 그 밤에 열두 시 그때 기분이 좋아.
음.